방콕에서 방문하기 좋은 지역 TOP 십. 일. 왕궁 왓 프라깨우. 화려한 건축물, 태국에서 가장 신성한 사원인 에메랄드 불상. 이. 왓포 와 불상이 있는 사원. 태국에서 가장 큰 불상이 있는 곳, 태국 마사지의 본고장. 삼. 왓 아룬 새벽 사원. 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원 중 하나. 짜오프라야강 옆에 위치, 석양과 야경이 멋진 곳. 사. 아이콘시암 럭셔리 쇼핑몰 수상시장. 방콕에서 가장 화려한 쇼핑몰. 로컬 브랜드 다양, 실내에 태국 전통 수상시장이 재현. 오. 짜뚜짝 시장 주말 마켓. 세계 최대 규모의 주말 시장, 의류 기념품. 육. 카오산 로드 배낭여행자의 거리, 로컬 음식 길거리 공연, 유명한 핫플 야시장. 칠. 마하나콘 스카이워크. 방콕 최고의 전망대. 태국에서 가장 높은 건물, 방콕 시내를 한눈에. 팔. 시암파라곤 쇼핑 시라이프 방콕 오션 월드 브랜드부터 일반 쇼핑까지 가능한 방콕 대표 쇼핑몰. 구. 딸랏로파이 야시장. 방콕에서 가장 핫한 야시장. 십. 아시아티크 더 리버프런트. 대형 야외 쇼핑몰, 야경이 아름답고 대형 관람차가 인기.